네, 이 주 동안 안녕들 하셨어요?
네.
네. 한 주가 한 주가 지나갈 때마다 일들이 또 많이 발생을 하고 세계적으로도 또 발생을 하고 이 어지러운 지금 시국이 언제쯤 끝날까 하고 다들 걱정들이 많으시죠? 네. 지금 우리나라는 또 이제 내년에 대선 때문에도 더 그렇고 그냥 언론에서도 뭐 여러 가지 좀 그래. 네. 올 초였죠. 올 초에 아마 내년 대통령은 뭐 누가 될 것인가 뭐 이런 얘기 했을 때 머리가 희끗희끗 하신 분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연세가 좀 많은가? 뭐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지난주에 지금 유력한 그 저기가 염색했대요 또. <laughs> 어? <laughs> 물론 나는 뭐 누굴 뽑을 거다라고 이렇게 정해만 놨지 뭐 이렇게 말씀은 안 드린 상황이긴 한데 보여진 건 그렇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예. 몰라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laughs> 내가 전화할까? 그래서 다시 염색하라고? <laughs> 하지 말고 저기 하라고? <laughs> 예. 그래서 지금 또 코로나도 또 변이가 또 뭐 델타에서 뭐 또 하나 또 바뀌었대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사천 명대 나오고 뭐 저기 하는데 일전에 한번 제가 뭐 사월 달인가 오월 달에도 그랬지만 시월 달쯤 되면 한번 확 늘어났다가 줄어들 거다 그랬는데 지금 벌써 십일월 달은 그게 개월수가 조금 틀려졌나 봐. 나도 백 퍼센트 맞지는 않아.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요 확 늘어난 게 늘어났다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가는데, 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섣부르게 뭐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뭐 하는 것보다는 지금 상황에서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혼란한 시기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무엇인가 쫓고 다니고 마음으로 무언가 얻어내려고 하고 순간적으로 벗어나려고 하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지금 다들 간절하단 말이에요. 너나 할 것 없이 계속 힘들어지고 하다 보니까 아주 쉬운 예로 요새 그 뉴스에 이제 자주 등장했던 요소수 파동, 그것만 해도 그래요. 어떤 사람들은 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못 구하고, 뉴스에서는 뭐, 어? 이제 어느 정도 풀었다, 완 저게 될 거다, 안정될 거다 라고 벌써 몇 주 전부터 떠들고 있는데 어디 가서 뭐 살라고 해도 못 사잖아. 어떤 누구는 또 샀다 그러고.
지난달에만 해도 나도 저기 뭐야 해서 저 오만 오천 원, 육만 육천 원, 칠만 칠천 원 어쩔 수 없으니까 구해서 넣고 막 했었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젠가 저기에서 그저껜가 속리산 휴게소에서 저 리터당 해서 저기 천백 원, 그러니까 십 리터에서 만 천 원 그렇게 해서 또 팔더라고. 그 총으로 쏘는 그걸로. 그냥 주유소마다 또 틀리고 이거 어느 장단에 춤을 추냐 이거야. 그러니까 못 사는 사람들은 다급하고 산 사람들은 헤헤 하고 나는 샀지 하고 그런 것들이 조율들이 막 빈번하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제가 그랬죠. 좋은 것만 있을 수는 없고 좋은 게 있다 보면 반드시 나쁜 것이 있고 나쁜 게 크면 나중에 좋은 것이 더 클 수도 있다. 저울과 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그 저울이 평행을 유지를 못하고 막 뒤죽박죽여. 그냥 저울질이 그냥 지금, 지금 시국이 그렇단 말이에요. 정도가 안 쓴다는 거예요. 정법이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단단한 바위돌도, 응? 왜 옛날에 그 울산바위 그 흔들바위인가?
예.
그 미식 미국 그 저기 옛날 그거 알아요? 미국 저 축구하는 애들이 저 미식 뭐야 그거 어? 하는 애들이 그 해본다 해서 밀, 미 떨어질 뻔했잖아. 그 뭐 어떻게 된 자세한 내용은 모르는데 어쨌든 큰 바위돌도 지속적으로 어? 바람이 불고 하다 보면 깎여요. 안 깎이는 것 같죠? 태화된단 말이에요. 아무리 무거운 돌도 계속 지속적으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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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밑에가 까이고 변형이 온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바람 한 점 없고 그런 공간에 있는 바위돌이라면 전혀 변화할 수가 없죠. 무엇인가 작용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하물며 지금 그런데 저울이 막 계속 춤을 추고 있는 시국인데 정 가운데 있어야 될 정법이 그렇다고 해서 변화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자리를 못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무엇인가 서질 않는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시국이에요. 아마 우리 큰 스님 계셨으면 아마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옛날에 그 있잖아. 왜 저기 이정현이가 불렀던 거 바꿔 바꿔 모든 걸 다 바꿔 그냥. 한번 이참에 싹 정신 상태들을 싹 다 갈아엎고선 어? 너나 할 것 없이 세계적으로다가 전부 다 어? 요 모든 것들이 보면 모르겠어요. 제 생각엔 그래. 원천으로 따지면 원천적으로 이렇게 왜 그 사건이 일어나면은 그 원점으로 가서 막 이렇게 해서 처음 시발점을 찾아서 조사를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코로나라는 놈도 조사를 조사를 하다 보면 자연에서 오지 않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자연에서. 동물, 식물, 모든 것들, 박테리아든 뭐든 자연에서 오지 않는 건 없어. 무분별하게 개발을 하고 하다 보니까 무엇인가 이런 것도 만들 때가 어때요? 옛날에 무슨 만 옛날 고려짜기 시대 가면은 뭔 약품 뭐가 있어. 있긴 있었겠지만은 지금은 보면 무슨 약품 뭐 넣고 첨가하고 뭘 하나 만들더라도 뭐가 안 들어가는 게 없잖아. 화학적인 게. 우리 김치만 해도 화학 제품 안 들어가는 게 없잖아. 응? 조미료 넣잖아. 안 넣어요? 넣지요? 안 넣는 분들도 있어. 응? 안 넣는 분들도 있고 하지만은 소소하게 이런 거 하나 만들 때도 다 무슨 변형이 돼 있는 걸로 조립을 한단 말이에요. 자연에서 오지 않는 것이 없어. 응? 우리가 지금 백신 맞죠? 또 무슨 저기 뭐야 그 저 뭐 거미나 독거미나 뱀이나 독뱀이나 이런 거 물렸을 때도 치료약도 다 동식물 자연에서 오는 거란 말이에요. 마찬가지야. 그런 것들이 완벽해지고, 아, 완벽한다는 게 아니라 변형이 없었었고 했다라면 그런 것이 올 이유가 없다 이거예요. 그냥 다 빨개 먹고 그냥 옛날 저 돌도끼 산도끼 그런 시대로 가야 해요. 어? 아무것도 없고 너나 할 거 없이 다 똑같이 살 거 아니여. 안 그래요? 뭐 아파트가 필요 있어, 뭐가 필요 있어. 돈이란 놈도 필요 없잖아.
그럼 발전이 없겠죠.
응? 왜?
발전이 없겠죠? <laughs>
그래요. 발전할 필요가 없는 거다 이거요.
그래도 싸워요.
어? 어?
그래도 싸운다고.
그렇지요.
더 가져가려고.
요 고기 한 점 더 먹으려고. 어? 아, 이거 좁으니까 저리가 여기 어, 아까 문 닫았잖아. 저 여기가 한 백 명이 들어와 있다가 쳐. 저기 안 앉으려고 다 싸울 거 아니야 또. 어? 맞아. 그때로 돌아가는데 없어질 거 없어지고 또 하나 없어질 게 뭐야? 경계심과 아상과 모든 것들이 많이 존재하죠. 지난 시간 말씀드렸잖아요. 수행하고 하는 과정 속에 장애 없길 바라지 마라. 어? 그런 것도 일종의 장애예요. 정진하고 수행하고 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고행이다 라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도 싸움이 날 수 있다. 말씀 잘하신 거예요. 맞아. 자, 우리가 수행을 해요. 정진을 한단 말이에요. 가부좌를 틀고 앉아서 옴마니 반메 하든지 아니면 선정에 든다든지 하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까 저기 했지만은 기침도 나고 다리도 저리고, 응? 어우, 어디가 등허리가 갑자기 그냥 근질어. 이거를 직원을 지고 있는데 잠깐 풀러서 긁어도 될까? 죄가 안 될까? 나는 이 생각조차도 이것도 장애요. 어? 별의별 생각이 막 들죠? 어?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 생각조차도 없어져. 없어진단 말이야. 그런 생각이 없어지고 다리가 아팠던 것도 무감각해지고, 아, 이제 평온함에 들어섰구나. 평정함에 들어섰구나. 하고선 얘 무의 세계로 들어섰구나 라는 거야. 하고서 하염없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진한단 말이야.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하고 지속적으로 정진을 쭉 해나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아, 이것이 무의 세계구나 하고서 자꾸 자꾸 더 가보는 거예요. 그거 더 가봐야지 하는 생각조차도 없어진 것이 공이다 이거예요. 그게 공의 사상이에요. 아무것도 없고 가진 것 없고 줄 것 없고 받을 것 없고 그런 세계로 가서, 네? 그런 세계로 갔어 우리가. 아까 우리 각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싸움도 없어. 다 양보해. 다 이렇게 추운데도 없고 먹지 않아도 배고픔이 없고 하는 그런 시대가 만약에 왔다 가상을 해, 해보는 거예요. 그런 것도 없어. 경계심도 없고 내가 어디에 있든 뭐 하고 있나 이런 생각조차도 없어지는 것이 공이다 이거야.
그랬을 때 깨달음을 얻었는가? 어떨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깨달음을 얻었을까?
그럼 부처님이죠.
응, 그럼 부처인데, 어? 부처가 된 건가? 그럼? 너나 할 것 없이 다 부처가 된 건가? 왜? 무형무색이다. 형태가 없어야 된다는 거야. 형태가 없어야 된다. 다만 경지로 따지자면 그런 경계선조차도 없고 싸움할 것도 없고 뭐 할 것도 없는 마음이라는 놈이 원하는 것도 없고 줄 것도 없고 하는 그런 평온함이 찾아왔을 때 비로소 보살의 경지에 왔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지금 우리 와 계시는 분들은 제가 불자님들이란 말이야. 다 본업이 있어. 응? 그죠? 출가를 한 게 아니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고 있는 나에게 주어진 일이 곧 정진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단 말이야. 왜 달인 달인 하잖아. 응? 전문가라고도 하기도 하고 건물을 지었단 말이야. 토목의 전문가요. 건물을 지었어. 이렇게 속 내부를 들여다보고 바닥을 보고 하면 아, 요게 기초 작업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건물을 올렸겠구나 하는 과정이 그려진단 말이야. 그죠? 우리 보살님들은 어때? 전라도에 가서 김치 한번 먹어보고 경상도 가서 먹어보고 하다 보면 아, 요게 무슨 젓갈을 넣고 뭐를 했고 절거서 했는지 아니면 그냥 했는지 겉절이식으로 했는지 과정이 쫙 그려지죠? 라는 것처럼 똑같아. 정진이라는 것도 계속 하다 보면 마찬가지고 우리가 주어진 일도 계속 하다 보면 마찬가지예요. 그거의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됐다? 전문가가 됐어. 눈을 안 봐도 딱 봐도 이게 아, 이렇게 됐어. 이렇게 생겨. 중간에 뭐 빼먹었었겠네? 그랬으니까 이 과정이 결과가 이렇게 나왔겠네? 알잖아요. 응? 아, 저 뭐야, 일을 잘 가르쳐놨어. 가르쳐놨는데 이 사람이 했어. 다 완벽하게 결, 그, 다 했는데 해서 검사를 맡아 봤는데 그 결과물이 뭔가 이렇게 부실한 것 같아. 이렇게 보면 <coughs> 뭔가 이렇게 하나 둘 빠진 게 있단 말이야. 아, 요거 빠졌겠구나. 알잖아.
그런 단계 저런 단계가 갔을 때 또 요렇게 빠질 가능성이 있겠구나. 요 놈은 그걸 조금 못할 수도 있겠구나. 미리 얘기를 해주고, 저 놈은 요거는 잘하는데 저걸 못할 수 있겠구나. 미리 얘기를 해주고, 또 더 나아가서는 결과물까지도 예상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막 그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어? 그것이 일반 재가불자님들은 또 그것이 보살의 경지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어떤 뭐 그랬죠? 직업에 뭐 이렇게 저기 두지 말라고. 응? 마찬가지예요. 응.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요건 있어요. 뭐냐 하면 정진하는 거하고 일반 재가불자님들이 주어진 임무에 열심히 하는 거하고는 조금 차이점은 있어. 뭐냐 하면 어, 정진하는 데 있어서는 자비심이 반드시 들어가야지 돼요. 정진함에 있어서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정진하는 것은 나를 닦고 내 업을 없애고 내 수행을 한다 라는 것이 있지만은, 해서 베푼다. 누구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정진을 하지만은 재가불자님들이 주어진 임무, 주어진 맡아져 있는 직업 요런 곳에서 열심히 하실 때는 조금 달라요. 최선을 다하는 건 같지만은 최선을 다하는 것 같지만은 또 하나 자비심이요. 이걸 열심히 만들어서 열심히 그 목표까지 도달했을 때 요것을 성취를 하는 것이 내가 아닌 다른 이가 될 수도 있죠. 그것까지는 같단 말이야. 그것까지는 같아. 하지만은 한 가지는 조금 달린 건 있어요. 자기 희생이라는 거. 자기 희생이라는 게 조금 달리기는 해요. 정진함에 있어서는 뭐 팔다리가 없어져도 내가 이 자리 꼭 지키겠다, 불태전에 든다 라는 심정으로 하지만은, 아, 저 불구덩이에, 응? 저거 소식진 뭐 저기를 하고 있는데 불이 점점 커져. 불태전에 느껴? 머리 홀라당 탑을 못 지켰겨.
안 그래? 그냥 그냥 응? 막 사고 가끔 나는 거 뭐 컨베이어 벨트라고 저기 아 그런데 저기 가면은 엄청나요. 무슨 뭐 진짜 어 이게 지옥이 지옥이 <laughs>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엄청난 큰 저기 뭐 가마솥 같은 게 막 그게 그 몇백 톤 되는 것들이 그냥 막 벙벙벙벙 거리고 막 돌아가고 그 밑에 막 뭐가 저기 되고 그냥 아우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런 데 가보면. 그런데 사고들 많이 나고 하잖아. 이거 하나 뭐 하나 티끌 때문에 안 돌아갈 것 같아 주술 나오다 보면 발을 헛디뎌서 떨어지면 그 컴퓨터 들어가잖아. 응? 그거를 주워야 돼 말아야 돼요. 그런 거란 말이야.
놔버리면 살죠.
내 몸 지켜야지, 응? 라는 거란 말이야. 주어진 임무에서는 자기 희생은 물론 해당 사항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구조대, 소방관들 자기 희생이란 말이야. 그렇지만 다 해당 사항이 되는 건 아니다 라는 거예요. 하지만 정진함에 있어서는 일반 수행자들이 정진함에 있어서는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자기 희생이란 말이에요. 지 몸뚱아리 아끼려고 하면 수행이 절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걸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아, 내가 세 시간을 못 버틸 것 같은데, 아, 마음속에 이제 세 시간씩 해서 백 일을 하기로 했는데, 아, 오늘 하루만 두 시 반까지만 할까? 내가 조금 몸이 힘든 것 같은데. 응? 강한 마음을 갖고 해야 돼. 예전에 이제 그 한참 한 시간씩 정진을 하고 하는데 몸살이 엄청 심하게 났었어요. 근데 열이 삼십구 도까지도 올라가고 하는데 땀은 안 나고 열만 나고 춥기만 하고 이불 속에 덜덜덜덜 떨고 있는데 스님이 <laughs> 이렇게 보시더니 발로다가 등짝을 뻥 걷어차시고 안 일어나! 하시는 거예요. 깜짝 놀라고 어우 지금 안 죽겠어요 그랬더니 죽어도 법당에 가서 죽어 이 새끼야. 얼른 일어나. 딱 그러시는 거예요. 서운한 마음도 들고 어, 막 좀 그랬어요. 막상 올라가서 진짜 마음 같아서는 죽을 것 같았어. 절하다가 죽을 것 같았어 진짜로. 그래서 백팔 배를 시키셔갖고 백팔 배를 하고선 그, 그러는 동안에 땀이 땀이 그냥 주르륵 주르륵 계속 났던 거지 이제. 그러고서 이제 바로 앉아서 한 시간 정근을 하고 그러고선 했더니 열도 떨어지고 오히려 더 가뿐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날 저기 김치죽 해놨던 거 있었는데 한 냄비 있었던 거 다 퍼먹었어 그냥. 네. 예, 진짜 힘들고 하더라도 가끔 이제 우리 큰 스님이 말씀하셨던 거지. 죽어도 법당에 와서 죽어. 다리 부러졌으면 질질 끌고라도 와. 어?
야, 아마 지금 코로나 뭐 어쩌고저쩌고 저기 하셨었어도 그 지금 시국에 이리 했어도 분명 똑같은 말씀 하셨을 거야. 안 걸려. 걸려? 걸렸어? 안 죽어. 걱정 마라. 와. 응? 했을 거야. 그런 용기와, 응? 배짱을 가지고서 지금 해 나가야 되는 시기란 말이야. 응? 아까 흔들린다고 그랬죠? 저울이. 그런 배짱과 용기를 가지면 흔들릴 턱이 없는 거예요. 거대한 바위돌이 아무리 태풍이 불고 그 소낙비로 엄청 쏟아붓고 해도 깎일 일이 없는 거고, 그게 곧 내 마음이다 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단단해지고 단단해지고 하다 보면 그 경계를 느끼고, 아, 이것이 평온하구나 하는 경계를 느끼고 그 경계선마저도 무너지고 없어지면 그것이 보살의 마음이다. 보살의 경지에 올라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물론 많이 힘들고 저기는 하지만은 그런 용기와 패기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이걸 반드시 이겨내리라. 어, 괜찮아. 지금 안 좋은 시기 있을 수 있어. 항상 곡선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안 좋다 보면 그만큼 또 좋은 것이 찾아오면 그만큼 더 크게 좋게 느껴지는 거고. 이런 그 정진함도 마찬가지고 매사에 그 생활하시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지금 흔들림 없이 마음을 좀 굳건히들 하시고 해서 하시다 보면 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도 지금 그 모르겠어요. 그 변이가 또 나오고 뭐 세계적으로 봉쇄 조치한다 뭐 해서 저기 하는데 어 내년 한 이, 삼월 좀 지나면 좀 그것도 조금 또 새로운 약품이 또 나와서 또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가고, 그래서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다. 예. 경계심은 좀 갖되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다라고 이렇게 좀 생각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상생활 하시는 데 있어서도 너무 뭐 이렇게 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아시겠죠?
네.
예. 그래서 오늘 법문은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